안녕하세요. DODODAYUGi입니다. 자, 오늘은요, 도도가 조선오이를 가지고 오이지 만드는 거, 풀 없이 오이지 만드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이 있어요. 오이 다섯 개 아니고 열 개. 저는 오이 오늘 열 개짜리 한 봉지를 샀는데 보이는 건 여덟 개고요. 열 개 있으면 되겠고요. 양파 한 개 있으면 되겠습니다. 붉은 고추 다섯 개 정도, 푸른 청초 다섯 개 정도 있으면 되겠고요. 어, 장아찌 간장 일 점 팔 리터 한 병 준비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오늘, 어, 끓이지 않고 바로 만드는 오이지, 오이 장아찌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어, 오이를 양옆을 잘라내고요. 어, 반으로 잘라서, 어, 오이, 조선 오이가 안에 씨가 좀 있어요. 그래서 씨를 좀 갈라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양옆을 갈라내고요. 반으로 해서, 자, 요거를, 음, 우리 집에 있는 그 티스푼 있지 않습니까? 티스푼으로, 어, 살짝 안에 있는 것을 싹 끄집어내주면 굉장히 쉽게 잘 나오고요. 티스푼 사이즈가 오이 속시 파내기에는 아주 좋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면, 어, 기분도 좋아요. 싹싹 잘 끌어내집니다. 자, 이렇게 다 잘 속을 발라낸 오이를 또 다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보겠습니다. 양파도 한 개입니다. 양파 한 개를 먹기 좋은 크기로 또 잘라 보고요. 자, 먹었을 입에 한 입에 쏙쏙 들어가는 크기로 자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파 준비를 해놨고요. 자, 오이는 어, 건강관리 식품으로 좋고요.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고요. 자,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죠. 당뇨 환자 계시는 분들, 당뇨병 있으신 분들도 오이가 굉장히 당뇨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혈당이 빨리 오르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오이를 썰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썰어 놨어요. 고추도 썰어서 듬성듬성 썰어서 두고요. 청초가 있으면 청초도 좀 썰어 놓고요. 매운, 매운 고추를 썰어 놓는 게 훨씬 칼칼한 맛이 돌아서 좋고요. 자, 이제, 어, 이거 산 거예요. 자, 예전 같으면 설탕, 식초, 물, 간장 넣고 팔팔 끓여서 끓는 걸 넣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성품이 있네요. 자, 요런 거, 어, 한 병, 일 점 팔 리터 한 병을 썰어 놓은, 어, 오이, 자, 썰어 놓은 깍두기처럼 썰어 놓은 이 오이에다가 일 점 팔 리터 한 개를 다 붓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병을 다 붓고 이것을 그냥 뚜껑을 덮어 둡니다. 아, 이렇게 뚜껑을 다 여덟 시간만 지나도 먹을 수 있어요.